브루노가 경고 누적 정지를 당해 있네요. 아, 퇴장을 당했구나. 그러면 브루노를 제외하고 출전을 해야 하는데, 자, 저는 다니엘 고어를 넣어주고 지금 이 자리에 다음 경기만 설정을 한 다음에, 잭 플래처가 지금 몇 살이지? 16세. 16세 너무 일러. 너무 빠르고, 마운트가 내일부터 복귀니까 조금 무리해서라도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서 요로를 맥과이어랑 바꾼 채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리하길 바랍니다. 근데 여기서 얘가 중미로 가는 게 낫나? 아, 이게 낫겠다. 지르크지는 교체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과르디올라 형님, 항상 FM에서 홀란드를 조심해야 합니다. 홀란드가 스탯이 진짜 무지막지해서 FM에선 특히나 조심해야죠. 맥과이어, 오나나, 리산마. 오, 지금 잘 풀어가고 있어요. 호일룬 좋아. 래시포드 열렸다. 아, 이걸 놓치네. 아쉽네요. 지금은 무리해서 압박할 필요는 사실 없을 것 같고, 그릴리쉬가 이야, 홀란드 조심해야 합니다. 진짜 매섭다, 매서워. 주장은 에반스입니다. 지금 덕배는 안 나와서 그나마 좀 안심이 되는데, 그래도 남은 멤버들도 무시무시하거든요. 필 포든, 홀란. 사실 이제 맨시티한테 이 정도면은 나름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두 명이나 붙었어요 방금. 공간 비었잖아. 막아줘야지. 하하, 너무 멀뚱멀뚱 보고 있었다. 어느 정도 커팅이 나와야 우리가 공격을 할 텐데 지금 상으로는 상대방의 하이를, 아, 혼란. 아하, 이거 오프사이드 아닌가? 세레머니는 다 했습니다. 인정되지 않았죠. 방금 너무 뒤에 있었어. 선수 교체해주겠습니다. 안토니를 넣겠습니다. 위험했습니다. 지금 수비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가 않아요. 근데 물론 지금 코치가 제대로 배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시즌 초반에 이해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다른 팀에서 구단을 운영하다가 넘어온 거였으면은 스태프들을 다 같이 데려와서 금방 훈련을 시작할 수 있지만 저는 바로 신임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경기 끝났습니다. 맨시티에게 1대0으로 패배하였습니다. 그래도 나름 선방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운이 없었습니다. 리그에서 추락하면 사실 문제가 되죠. 이거는 빠른 시일 내로 등수를 끌어올려야 합니다. 텐하흐가 순위를 너무 낮추고 내려왔습니다. 14위네요 지금. 카라바오컵은 사실 탈락해도 될 것 같아. 카라바오컵을 좀 지려고 로테이션 멤버를 넣었는데 <laughs> 가르나초가 부상을 당했습니다. 위로는 해줘야죠.
네, 경기는 2대1로 이겼습니다. 반페르시가 뭐 의문을 가졌다. 질문이 많네. 그러면 수석 코치 보내겠습니다. 언론에 많이 나갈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 스태프들이 빠른 시일 내로 넘어오는 겁니다. 자, 일단 가르나초 부상 때문에 선수 한 명을 올려야 하는데, 자, 이 상태에서 브루노랑 다니엘 고어랑 바꿔주고 카세미르, 에릭센. 마이누가 오면은 에릭센 자리가 이제 다시 바뀔 겁니다. 에릭센도 성격이 좋아가지고 계속 출전을 시켜줘야 합니다. 그래야 은퇴를 안 하거든요. 자, 이 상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의 최선이고, 추후에 만약에 루크쇼가 복귀를 한다면 루크쇼, 달롯, 마즈라위, 안토니에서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등수가 맨유가 14위, 웨스트햄이 16위입니다. 호일룬이 측면까지 왔습니다. 카세미루 좋아. 마즈라위 크로스, 호일룬. 아, 아쉽네. 왼쪽 달롯. 뭐야 <laughs> 방금 뭐지? 넘어갑시다. 자, 에반스 다시 한번 공격. 에릭센의 좋은 패스. 호일룬. 야, 뭐야, 방금 굉장히 빠른 템포에 좋은 연계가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가르나초가 부상이라 빨리 아마드가 돌아와야겠다. 볼 winning 미드필더가 카드를 많이 받아 관리를 조금씩 해줘야 합니다. 지금 역습 조심해야죠. 열렸는데 오나나의 선방. 자, 여기서 흐름을 약간 끊어주겠습니다. 지르크지 투입하겠습니다. 좋아, 달로의 패스, 래시포드. 래시포드는 FM에서 이런 거 안 놓치죠. 정말 좋았습니다. 선수 교체 또 해줘야죠. 우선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좋아, 에반스, 마운트, 지르크지 달려야죠. 자, 옆에 래시포드. 아, 래시포드는 FM에서 이런 거 안 놓치죠. 자, 경기 끝났습니다. 2대0으로 승리를 거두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입니다. 리버풀은 노팅엄을 6대0으로 이겼네. 참 무섭지 리버풀. 이제 지금 10월이죠. 곧 있으면은 겨울 이적 시장을 준비하기 때문에 선수들을 계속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노리는 선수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있죠. 호날두의 아들이 있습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주니어. 저는 이 선수를 지금 굉장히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14세여서 영입을 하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가속도가 11을 넘어가는 무지막지한 신체 능력을 보여주고요. 17세 내지 18세가 되면 영입을 할 수 있는데 그때를 한번 노려보려 합니다. 자, 스태프들이 이제 점점 들어오죠. 엘레나 코치는 여성입니다. 여성 코치인데 스탯이 상당히 좋습니다. 보이시죠? 아주 준수한 스탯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스페인 출신으로 생성 코치입니다. 생성 스탯. 상당히 좋은 스탯을 가지고 있죠. 마이누가 곧 복귀를 하네요. 안토니도 한번 넣어줘야겠다. 이번 경기는 부담 갖지 말고 플레이해라. 결과는 알아서 나올 것이다. 안토니의 스로인.
좋아, 우가르테, 안토니 꺾어서 슛! 아, 골대 맞았네요. 좋았습니다. 방금 같은 활약은 지르크지! 아, 또 골대야! 올라가주면 좋죠. 자, 마운트, 지르크지, 래시포드, 슛! 아, 참고로 선수 등번호 또한 패치로 인해서 지금 약간 섞여 있는데요. 나중에 시즌이 시작되면 다시 조정을 해줄 것입니다. 지르크지가 9번이죠. 나중에 호일룬이 9번이 될 것입니다. 맨유의 코너킥, 브루노. 어? 뭐야? PK인가? PK입니다. 이렇게 운이 좋을 수가. 부상도 아닌데. 자, 브루노. 아, 깔끔하죠. 브루노는 진짜 PK 잘 넣습니다. 지금 오른쪽 안토니한테 한번 봐줬으면 좋겠는데. 좋아. 안토니. 래시포드 이거 오프사이드 아닌가요? <laughs> 살짝 골에 넣었긴 했는데 애매하네. 자, 오프사이드였습니다. 너무 앞서 있긴 했어. 마운트, 달로, 달로, 드리블, 크로스, 지르크지, 브루노. 이것도 오프사이드야? 방금은 키퍼 맞고 나오지 않았나요? 아, 골이야. 득점 됐네요. 브루노가 멀티골을 넣었구나. 이러면은 브루노 교체하면은 조금 불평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해트트릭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기고 있을 때는 유망주들을 넣어서 체력 안배하는 게 좋습니다. 4명만 우선 교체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부득이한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손 들고 그럴 때가 아니지. 선수들은 계속 플레이 했어야죠. 자, 경기 종료됐습니다. 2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골키퍼 코치 계약에 합의했습니다. 스카우트 또한 합의했습니다. 이러면은 모든 코치가 다 계약을 완료했죠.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톤빌라전이고요. 선수들 체력이 이제 점점 깎이기 시작하네요. 부상 선수가 돌아와야 어느 정도 로테이션도 돌아갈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뚫렸어요. 브루노, 마즈라위. 진짜 이거지. 이건 좀 치명적인데.